자, 반갑습니다. 삿갓 훈장이 <laughs> 나타났습니다. <laughs> 지난번에 그 간산 산 구경 하는 것을 문장이 조금 길다가 또 뚝 잘라가지고 내가 앞에 가고 뒤에 거는 오늘 이제 하게 되는데, 지난번에 그걸 못 잊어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난고 선생에 또 이어서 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산이라 간산. 자, 또 이제 써야 됩니다. 일단 써야 돼. 일단은 쓰고 이야기해야 됩니다. 간산이면 산 구경이다, 이 뜻이죠. 자, 2번입니다. 2번 이어서 한다, 이 뜻이죠. 자, 간산이라 산 구경을 이제 하는데 앞전에 이제 했던 것을 한번 읽어보고 엮어서 하겠습니다. 앞전에 금마 간산호 정편 고불 가라, 암간 제일로 연처 혹삼 가라고 이렇게 이제 하시는데, 금마 간산호라, 게으른 말을 타니 산 구경하기가 더 좋아, 정편 고불 가라.
일부러 채찍 들어 치지도 않더라. 칠 필요가 없다. 암간 제일러여 바위 사이로 오직 오솔길 하나. 연처 흑상가라. 연기 나는 곳엔 초가 서너 채만 있구나 라고 했어요. 그러면서 여기 이어서 하는 건데 제가 뚝 잘라서 이렇게 2편을 나눴으니까 이어서 바로 이어서 하는 겁니다. 이 앞전에 간산과 여기 같이 이어서 하는 거예요. 화색 춘내이라 개성 우가야 혼망 오기 가여 노알 석양사라 이렇게 이제 하는데 이게 뜻이 보자. 화색 춘내이라 꽃 예쁘게 피었으니 봄이 왔는지, 이 한겨울에 봄이 곧 올 것 같아. 봄이 왔는지. 개성 우가야야 시냇물 소리 시냇물 소리 들으니 비가 지나갔는가. 아, 앞전에 비가 말 타고 오기 전에 한번 내리치고 갔는 모양이라. 그렇게 그 시냇물 소리 딱 들으니까 비가 지나갔구나. 아, 혼망 오기가요. 돌아갈 거 까맣게 잊고 있는데, 그렇게 이 산 구경하고 꽃 구경하고 물오는 소리 구경하다 하다 보니까 돌아갈 걸 깜빡하고 있는데, 노알 석양사라 하인이 말하기를 해저물어 간다고 하네. 빨리 집에 갑시다. 아이고, 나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돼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야, 여기 보면은 화색 춘내이라 꽃 예쁘게 피었으니 봄이 왔는지, 봄이 왔는지. 개성우가야야 시냇물 소리 들으니 비가 지나갔는가. 시냇물 소리 들으니 비가 지나갔는가. 야, 혼망 오기가여 돌아갈 것 까맣게 잊고 있는데, 까맣게 이 꽃에 취하고 물소리에 취해가지고 돌아갈 걸 까맣게 잊고 있는데, 노알 석양사야 하인이 말하기를 해저물어 간다고 하네. 해가 저무니까 빨리 돌아갑시다. 나도 집에 가서 좀 쉬어야지. 이렇게 계속 하루 종일 따라다니니까 다리도 아프고 하니까 빨리 돌아가자고 다그치는 것 같아요. 하인이 말하기를 해저물어 간다고 하네라는 뜻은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. 그래 우리가 밖에 이렇게 여행을 지금 같으면 이제 여행을 하는데, 여행을 가면은 해가 저물기 전에 돌아오면은 집에 계시는 부모님들이 걱정 안 하는데, 갔다 그러면 안 들어오고 이러면 어디 됩니까? 집에 계시는 부모들은 애간장이 타는 거야. 또 무슨 일이 생겼는가 근심 걱정을 하고 하니까 밖에 갈 적에는 분명히 아이고 부모님 오늘은 동쪽 동해바다 갔다 옵니다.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고 돌아오는 시간은 몇 시 정도 되면 돌아옵니다. 요렇게 하고 가야 되는데 그냥 밖에 나갔다 옵니다 이러고는 그냥 오만 내빼가지고는 해가 기울고 어두워지는데도 이놈의 자식이 안 돌아오니까 부모는 그 길 밖에 나가서 오나 노나 이렇게 목이, 그래서 옛날 부모들이 목이 길어졌는지도 몰라. 하도 자식들 기다리다가 그래서 그런 근심 걱정은 안 시켜야 된다. 이거를 경각심이에요. 경각심. 어찌 보면은 밖에 나가서 이렇게 취하지 말고 또 차를 몰고 나가신 분들, 이 차가 뭐예요? 이건 말이잖아요. 말 타고 나가서 술을 마시고 이러면은 혼자 가면 떨어질 확률도 있지만 이거는 물론 하인이 따라가서 보호를 해주겠지만 차를 끌고 나가서 그냥 한 잔 먹고 오다가 또 말썽을 피우고 이러면은 집에 있는 분들이 오만 걱정을 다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간산 산 구경을 할 적에는 구경만 하고 빨리 돌아와야 된다 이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앞에 거하고 엮어서 한번 읽고 우리가 오늘 이제 문장도 짧고 이러니까 마무리를 한번 지어 볼게요. 제가 앞전에 보면은 검마 간산호라 게으른 말을 타니 산 구경하기가 더 좋아. 정편 고불 가라. 일부러 채찍을 들어 치지도 않노라. 암간 제일노라. 바위 사이로 오직 오솔길 하나. 연처 흑산가라. 연기 나는 곳엔 초가 서너 채가 있구나 라고 하면서 하색 출래이라 하색 출래이라 꽃 예쁘게 피었으니 봄이 왔는가. 개성 우가야라. 시냇물 소리 들으니 비가 지나갔는가. 비가 지나갔는가. 혼망우기가여 돌아갈 걸 까맣게 잊고 있는데 노월 석양사라 하인이 말하기를 해점으로 간다고 하네. 빨리 돌아가자고 하네. 우리 다같이 집에서 부모님하고 같이 계시는 분들은 뭐 혼자 사는 사람이 밖에 나가서 밤중에 오든지 잠을 자고 오든지 상관이 없어요. 근데 부모님하고 같이 계시는 분들은 밖에 나가면은 혹시라도 시간이 늦으면 전화를 해서 부모님 시간이 한두 시간 더 늦게 됩니다. 근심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하고 오면 좋겠다. 그냥 나가서 말도 안 하고 전화도 안 하고 요런 불효자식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경각심으로 이야기했으니까 우리 부모님과 같이 계시는 분들은 밖에 나가면은 꼭 시간 약속을 잘 지키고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을 이야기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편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인사를 하는 걸 보니까 집안이 3대는 복을 받을 것 같아요. <laughs>